안녕하세요. 인생고수 시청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아주 자세히 알아볼 내용은요. 바로 민생회복 소비 쿠폰입니다. 요즘 이거 관심 정말 많으시죠? 특히 저희 50대 이상 시청자분들이 아, 이거 어떻게 신청하는 거야? 뭐 종류가 많던데 뭐가 좋은 거지? 또 어디서 써야 하나? 이런 궁금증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 그래서 신청 방법부터 종류별 장단점, 그리고 어디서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또 마지막으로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까지 정말 꼼꼼하게 짚어드릴게요. 오늘 이 시간 통해서요, 민생회복 소비 쿠폰에 대한 모든 궁금증 저희가 명쾌하게 풀어드리고 여러분 생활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도록 가장 유리한 선택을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자, 그럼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까요? 네, 전문가님 먼저 이 민생회복 소비 쿠폰 이게 정확히 뭔가요? 개념부터 좀 쉽게 설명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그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요, 정부가 지금 좀 침체된 경기를 살리고 또 국민들 생활 안정을 돕기 위해서 지급하는 일종의 지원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름 그대로 소비를 좀 늘려서 민생을 회복시키자, 뭐 이런 취지인 거죠.
아, 소비를 통해 민생을 회복한다. 좋은 취지네요.
네, 중요한 점은요, 2025년 6월 18일 이 날짜를 기준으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소득 수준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누구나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소득 상관없이요? 그럼 다 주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다만 이게 가만히 있으면 주는 게 아니고요. 신청을 하지 않으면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점을 꼭 꼭 기억하셔야 해요.
아, 자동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다. 반드시 신청해야 한다. 이거 정말 중요하네요. 밑줄 쫙 그어야겠습니다. 그럼 제일 궁금한 거. 그래서 나는 얼마를 받을 수 있나? 이 지원 대상이랑 금액 좀 자세히 알려주시죠.
네, 가장 기본적인 금액은 모든 국민에게 1인당 15만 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소득 상위 10%에 해당하는 분들도 이번에는 포함해서 모두에게 15만 원이 일단 지급됩니다.
네네, 일단 15만 원.
여기서 이제 추가 지원이 들어갑니다. 형편이 조금 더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인데요. 차상위 계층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1차로 30만 원을 받게 되시고요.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나 한부모 가족으로 지정되신 분들은 40만 원을 받으시게 됩니다.
1차 지급액이 달라지는 거네요.
아, 그러니까 기본 15만 원에서 차상위는 30만 원, 기초수급자나 한부모 가족은 40만 원으로 1차 금액이 더 커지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런데 아까 지역에 따라서도 추가 지원이 있다고 하셨죠?
이건 뭔가요?
네, 그것도 중요한데요. 수도권, 그러니까 서울, 경기, 인천을 제외한 지역, 이걸 보통 비수도권이라고 하죠.
네네.
이 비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1인당 3만 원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아, 3만 원 추가.
네, 예를 들어서 그냥 일반 국민인데 뭐 경상북도에 산다. 그러면 기본 15만 원에 비수도권 3만 원이 더해져서 총 18만 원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렇군요. 18만 원.
그리고 또 있습니다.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이라고 정부가 지정한 곳이 84개 시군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경기도에서는 가평군이나 연천군, 강원도는 고성군, 충남은 공주시, 금산군, 전북은 김제시, 남원시, 경북은 문경시, 봉화군 이런 곳들인데요. 이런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5만 원이 추가됩니다.
아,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은 5만 원 추가. 그럼 비수도권 3만 원하고 중복은 안 되나요?
네, 그게 중요해요. 중복은 안 되고요. 둘 중에 더 큰 금액인 5만 원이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거주자는 비수도권 3만 원 대신 5만 원이 추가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럼 만약 일반 국민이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에 살면 기본 15만 원에 5만 원 추가해서 총 20만 원을 받게 되는 거네요.
정확하십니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럼 아까 그 예를 다시 들어서 만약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에 사는 기초생활 수급자분이라면요.
네, 그 경우에는 1차로 받으시는 기초생활수급자 지원금 40만 원에다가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추가분 5만 원이 더해져서 1차로만 총 45만 원을 받으시게 됩니다.
와, 45만 원. 차이가 꽤 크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2차 지급도 예정되어 있어요.
2차 지급이요. 그건 또 뭔가요?
이건 이제 건강보험료 납부 기준으로 소득 상위 10%를 제외한 국민 90%에게 1인당 10만 원씩 추가로 지급될 예정인 금액입니다.
아하, 상위 10% 빼고 나머지 90%에게 10만 원씩 더.
네. 그래서 1차 지급액이랑 2차 지급액 10만 원을 합하면 최종적으로 받으실 수 있는 총 금액은 최소 15만 원부터 아까 말씀드린 그 농어촌 거주 기초생활수급자 같은 경우는 최대 55만 원까지 개인별 조건에 따라 상당히 달라지게 됩니다.
최소 15만 원에서 최대 55만 원. 와, 정말 꼼꼼히 따져봐야겠네요. 본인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잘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좋은 혜택 어떻게 신청해야 받을 수 있을까요? 신청 방법, 이게 또 중요하죠. 아까 강조하셨지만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반드시 신청해야 합니다. 가만히 기다리시면 절대 안 줍니다. 성인이신 분들은 각자 본인이 신청하셔야 하고요. 미성년 자녀가 있으신 경우에는 주민등록상 세대주이신 분이 자녀 몫까지 함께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성인은 각자, 미성년자는 세대주가. 그럼 신청 기간은요? 언제부터 언제까지죠?
신청 기간은 7월 21일 월요일부터 시작해서요. 9월 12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약 2달 정도 되죠.
7월 21일부터 9월 12일.
네, 기간은 넉넉한 편이지만 아무래도 빨리 신청해서 빨리 사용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일찍 받아서 쓰는 게 좋겠죠. 그럼 신청 방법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나요? 어르신들께서는 오프라인 방법이 더 편하실 수도 있겠어요.
네, 맞습니다. 오프라인 신청은 직접 방문하시는 건데요. 본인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 그러니까 동사무소나 면사무소 있죠. 거기나 아니면 정부랑 제휴를 맺은 은행 영업점에 가시면 됩니다.
주민센터나 은행, 갈 때 뭘 챙겨가야 하죠?
신분증은 꼭 챙겨가셔야 하고요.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여권 같은 거요.
다만 주의하실 점은 주민센터는 보통 저녁 6시까지 업무를 보지만 은행은 아시다시피 보통 오후 4시 전후로 더 일찍 문을 닫잖아요. 그러니까 방문하시려는 곳의 마감 시간을 미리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당연히 운영하지 않고요.
아, 운영 시간 확인 필수. 그리고 주말엔 안 된다. 기억해야겠네요. 그럼 온라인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하는 거죠?
네, 온라인 신청은 훨씬 편리합니다. 24시간 언제든지 가능하니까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지역사랑 상품권 앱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본인이 주로 사용하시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에 카드사 홈페이지나 앱 또는 카드사 콜센터에 전화하시거나 ARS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카드사 통해서 하는 게 편할 수도 있겠네요.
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실 것 같아요. 또 요즘 많이 쓰시는 카카오톡이나 카카오페이 앱을 통해서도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다고 해요. 앱에서 그냥 민생회복 소비 쿠폰 이렇게 검색하면 신청 메뉴가 나온다고 하고요. 신청하면 보통 다음 날 바로 지급되고 알림도 보내준다고 합니다.
오, 카카오톡으로도 된다니 정말 간편한데요.
그렇죠.
그런데 신청 시작하는 첫 주에는 사람들이 막 몰릴까 봐 요일제를 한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아무래도 신청 첫날부터 막 다들 하시려고 할 수 있으니까요. 혼잡을 피하기 위해서 신청 시작 첫 주인 7월 21일부터 25일 이 닷새 동안만 요일제를 시행합니다.
어떻게 나뉘나요?
본인 출생연도 끝자리를 기준으로 하는데요. 끝자리가 1 또는 6으로 끝나시는 분은 월요일, 2 또는 7이면 화요일, 3 또는 8이면 수요일, 4 또는 9면 목요일, 그리고 5 또는 0이면 금요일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아, 16은 월요일, 27 화요일, 38 수요일, 49 목요일, 50 금요일. 딱 5일간만요.
네, 딱 그 첫 주만 그렇고요. 그 다음 주인 7월 26일 토요일부터는 요일제 없이 누구나 아무 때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첫 주에 신청하실 분들은 본인 출생 연도 끝자리 확인해서 해당 요일에 맞춰 신청하셔야겠네요. 자, 이제 신청 방법까지 알았는데 신청할 때 보니까 어떤 방식으로 받을지 이걸 또 선택해야 한다면서요. 이게 사실 제일 고민되는 부분일 것 같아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죠?
네, 맞아요. 이게 또 중요한 선택인데요. 크게 세 가지 방식 중에서 고르실 수 있습니다. 첫째는 지역사랑 상품권. 이게 또 카드 형태도 있고 모바일 형태도 있고 아니면 옛날처럼 종이 상품권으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역마다 좀 다르긴 해요. 둘째는 제일 많이들 하실 것 같은데 본인이 쓰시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에 포인트처럼 충전해서 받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선불카드나 아니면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같은 간편결제 서비스의 포인트로 받는 방식입니다.
지역사랑 상품권, 신용체크카드 충전, 선불카드, 간편결제 포인트 이렇게 세 가지. 아, 뭘로 받아야 유리할까요? 이게 정말 궁금합니다. 각각 장단점이 있겠죠.
네, 당연히 각각 장단점이 있습니다. 잘 들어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걸 선택하시는 게 중요한데요. 먼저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받는 방식. 이게 지난번 재난지원금 때 보니까 거의 65%, 그러니까 세 분 중 두 분 정도가 이 방식을 선택했을 정도로 인기가 많습니다.
오, 압도적이네요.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요?
가장 큰 장점은요, 사용 범위가 비교적 넓다는 점이에요. 본인이 거주하는 광역시도 내에서는 다 쓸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경기도민이면 경기도 전역에서 사용 가능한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아주 큰 장점, 이게 핵심인데 평소에 그 카드를 쓰면서 받던 혜택 있잖아요. 뭐 할인이라든지 포인트 적립 같은 거, 그리고 카드 사용 실적, 이런 것들을 이 소비 쿠폰을 쓸 때도 그대로 다 인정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와, 이게 진짜 크네요. 그럼 쿠폰 쓰면서 카드 할인도 받고 포인트도 쌓이고 실적도 채우고 다 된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이게 아주 매력적인 부분이죠. 그래서 만약에 여러 회사의 카드를 가지고 계시다면 그중에 혜택이 제일 좋은 카드사로 신청해서 그 카드사 카드 아무거나 써도 신청한 쿠폰 금액에서 알아서 차감이 됩니다.
거나 써도 된다고요? 그것도 편하네요.
네. 그리고 카드사 앱 같은 걸 통해서 남은 잔액 확인하는 것도 쉽고요. 혹시 이사하시게 되면 사용지역 변경 신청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뭐 평소처럼 식당 가서 밥 먹고 동네 마트 가서 장 보고 약국 가서 약 사고 할 때 그냥 카드를 쓰다 보면 이 쿠폰이 알아서 먼저 소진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카드사별로 이 쿠폰 관련해서 추가적인 이벤트 같은 걸 할 수도 있고요.
와, 장점이 정말 많네요. 그럼 신용체크카드로 받는 방식은 단점은 거의 없나요?
단점이라기보다는 이제 사용처 제한은 다른 방식과 동일하게 있다는 점 정도겠죠. 그 연매출 30억 이하 소상공인 매장에서만 써야 한다는 제한은 똑같이 적용됩니다. 이건 뒤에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지역사랑 상품권. 이건 어떤가요?
네. 지역사랑 상품권, 이건 이제 이름 그대로 그 지역 안에서만 쓸 수 있다는 특징이 있죠. 신용체크카드보다는 사용처가 좀 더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해당 시 군군의 가맹점에서만 사용 가능한 경우가 많거든요.
사용처가 좀 더 좁군요.
네, 근데 만약에 이걸 종이 상품권, 옛날 지류형 상품권으로 받으시는 경우에는요. 일각에서는 이게 11월 30일 사용기한 제한 없이 나중에도 쓸 수 있다는 주장이 있긴 합니다.
아, 종이 상품권은 기한이 없을 수도 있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긴 한데, 근데 정부의 공식적인 권고는 모든 형태의 쿠폰을 11월 30일까지 사용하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점은 뒤에 주의사항에서 다시 한번 확실히 짚어드릴게요.
일단은 기한 내 사용을 권장합니다. 또 종이 상품권의 경우 상품권 금액의 80% 이상, 어떤 지역은 60% 이상 사용하면 나머지 잔액을 현금으로 거슬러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현금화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오, 잔돈을 현금으로 받는 거 그것도 괜찮네요.
그렇죠. 하지만 단점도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지역사랑 상품권을 충전해서 쓸 때는 뭐 5%나 10% 할인 혜택 같은 게 있잖아요.
네네, 할인받아서 충전하죠.
근데 이 소비 쿠폰은 현금과 동일하게 1대1 비율로 딱 들어오는 거라서 그런 충전 할인 혜택은 못 받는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또 이 쿠폰을 사용할 때 캐시백 혜택이 적용되지 않는 지역도 있다고 하니까 그것도 확인해 보셔야 하고요. 그리고 혹시 배달앱 같은 거 쓰실 때 만나서 결제로 이걸 쓰려고 하면 배달앱 자체에서 주는 할인 쿠폰을 적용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서 오히려 손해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런 점도 있군요. 꼼꼼히 따져봐야겠네요. 근데 아까 서울시 관련해서 특별한 혜택이 있다는 이야기도 들었어요.
네, 맞아요. 이건 JTBC 뉴스 보도에 나왔던 내용인데요. 서울 시민이 만약에 이 소비 쿠폰을 서울사랑 상품권으로 받고요. 서울시 공공배달앱인 서울배달 플러스 나 아니면 땡겨요라는 앱에서 2만 원 이상 주문을 3번 하면 1만 원을 다시 서울사랑 상품권 잔액으로 돌려주는 그런 혜택이 있다고 합니다.
2만 원 이상 3번 쓰면 1만 원 payback. 이거 꽤 괜찮은데요?
그렇죠. 예를 들어 2만 원짜리 치킨을 3번 시켜 먹으면 1만 원을 돌려받는 셈이니까요. 서울 사시는 분들은 고려해 볼 만하죠.
네, 서울 시민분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방식, 선불카드나 카카오페이 같은 포인트 방식은요? 이건 어떤 분들께 추천하시나요?
이 방식은 아무래도 신용카드가 없으시거나 또는 신용카드 사용이 좀 불편하신 분들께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카카오페이 같은 걸로 받으면 신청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간편하고요. 사용처도 카카오페이 자체 가맹점뿐만 아니라 삼성페이나 제로페이랑 연동해서 쓸 수 있는 소상공인 가맹점들이 많아서 꽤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카카오페이로 받으면 제로페이 가맹점에서도 쓸 수 있군요.
네, 그런 장점이 있죠. 그리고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추가 혜택 이벤트 같은 걸 또 하더라고요. 뭐 추첨을 통해서 최대 200만 원을 준다거나 아니면 쓸 때마다 최대 3천 원까지 랜덤 쿠폰을 3번 지급한다거나 하는 식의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오, 추가 이벤트?
네. 다만 뭐 추첨 이벤트 같은 거야 당첨 확률이 높지는 않을 수 있고요. 사실 신용카드가 있으신 분이라면 굳이 이 방식을 선택할 이유가 아주 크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신용카드를 그냥 카카오페이 같은 데 등록해서 쓰는 거랑 사용성 면에서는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근데 카드 혜택은 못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렇군요. 신용카드가 있다면 카드 혜택을 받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떤 방식이 무조건 제일 좋다기보다는 본인의 소비 패턴이나 주로 사용하는 카드, 또 선호하는 방식에 맞춰서 신중하게 선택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카드 혜택을 중시하면 신용체크카드, 특정 지역 내 소비가 많고 현금화나 추가 혜택을 노린다면 지역사랑상품권, 신용카드가 없거나 간편결제를 선호하면 선불 포인트 방식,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정말 명쾌한 정리 감사합니다. 신용체크카드 혜택이냐, 지역상품권의 현금화나, 지역별 혜택이냐, 아니면 간편결제의 편리함이냐, 이걸 잘 따져봐야 되겠어요. 자, 그럼 이제 어떤 방식으로 받을지 정했다고 치고 이 쿠폰을 받았으면 이제 사용해야죠. 어디서 쓸 수 있는 건가요? 사용처도 중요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무 데서나 막 쓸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기본 원칙은 신청자 본인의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속한 지역 내에서 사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사는 지역 안에서만 써야 한다.
네, 예를 들어 서울 시민이면 서울시 안에서만 써야 하고요. 경기도민이면 경기도 내 시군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식이죠.
그럼 그 지역 안에 있는 모든 가게에서 다 되는 건 아니죠. 아까 잠깐 언급하셨는데.
네, 그렇습니다. 이게 또 중요해요. 연매출 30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 매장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연 매출 30억 이하 소상공인 매장.
네, 주로 우리가 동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가게들이 해당된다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면 전통시장 안에 있는 가게들, 동네 마트나 슈퍼마켓, 일반 식당, 미용실, 이발소, 안경점, 약국, 병원이나 의원, 일부 제외될 수 있음 동네 학원, 서점, 문구점 같은 곳들이죠. 아마 사용 가능한 곳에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 사용 가능 뭐 이런 스티커가 붙어 있을 수도 있으니 결제 전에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 스티커. 그거 보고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럼 반대로 안 되는 곳, 여기서는 절대 못 쓴다 하는 곳도 명확히 알아두어야 실수가 없겠어요.
맞습니다. 안 되는 곳을 알아두는 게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일단 규모가 큰 곳들은 대부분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같은 대형마트 안 되고요. 이마트 에브리데이나 롯데슈퍼 같은 기업형 슈퍼마켓 SSM도 안 됩니다. 백화점, 면세점 당연히 안 되고요. 이케아나 코스트코 같은 대형 외국계 매장도 사용 불가입니다.
대형 매장은 거의 다 안 되는군요.
네, 그리고 하이마트나 전자랜드 같은 대형 전자제품 판매점에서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또 당연히 온라인 쇼핑몰, 쿠팡이나 G마켓 같은 곳에서는 사용이 안 되고요. 유흥업소나 사행성 업종, 뭐 예를 들어 카지노나 복권방 같은 곳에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상품권을 구매한다거나 금은방에서 귀금속을 하는 것, 또 공과금이나 통신요금, 교통비, 보험료 납부 같은 것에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안 되는 곳이 정말 많네요. 꼼꼼히 확인해야겠습니다. 그럼 혹시 프랜차이즈 가게는요? 예를 들어 편의점이나 빵집, 카페, 치킨집 같은 곳들은 어떻게 되나요?
아, 프랜차이즈. 이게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원칙적으로는 본사 직영점은 대기업 운영으로 간주돼서 사용이 안 되는 경우가 많고요.
개인이 운영하는 가맹점은 소상공인으로 분류돼서 사용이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직영점은 안 되고 가맹점은 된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 동네 편의점이나 빵집, 카페, 치킨집 같은 곳들은 가맹점인 경우가 많아서 사용이 가능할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지점별로 다를 수 있으니까 확실하지 않으면 결제하기 전에 직원분께 이거 민생회복 소비 쿠폰 사용되나요? 하고 한번 물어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그냥 물어보는 게 제일 확실하겠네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사용하면서 이것만은 꼭 주의해야 한다 하는 점들이 있다면 짚어주시죠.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사용 기한이겠죠.
네, 맞습니다. 여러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사용기한입니다. 이 소비 쿠폰은 2025년 11월 30일 일요일까지 반드시 모두 사용해야 합니다.
11월 30일, 일요일이네요.
네, 이게 아까 말씀드린 신용카드 충전 방식이든 지역사랑 상품권이든 선불카드든 심지어 종이 상품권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부의 공식적인 사용 마감일은 11월 30일이에요. 아까 지류형 상품권은 기한이 없다는 주장도 있다고 살짝 언급했지만 행정안전부 같은 공식적인 안내는 모두 11월 30일까지 사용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 기한까지 사용하지 못한 잔액은 그냥 자동으로 사라집니다. 국고로 환수되고요. 나중에 환불도 당연히 받을 수 없습니다.
아, 남으면 그냥 없어지는 돈이네요. 아깝다.
그렇죠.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10월 말이나 11월 초쯤 되면은 한번 잔액을 꼭 확인해 보시고 남은 금액이 있다면 기한 내에 알뜰하게 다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11월 30일 마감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근데 또 기한 내에 다 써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막 급하게 불필요한 소비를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것도 주의해야 할 점입니다. 이게 공짜 돈이라고 생각해서 막 억지로 쓰려고 하기보다는 평소 본인 생활에 꼭 필요한 곳에 자연스럽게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면 뭐 식비라든지 생필품 구매, 아니면 병원 갈 일이 있을 때 병원비나 약국에서 약값 내는 데 쓰시는 거죠. 특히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받으신 분들은 그냥 평소처럼 카드를 쓰시면 알아서 먼저 차감이 되니까 너무 조급해 하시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과소비를 피하는 것. 이게 현명한 소비 방법이겠죠.
네, 맞습니다. 억지로 쓰지 말고 필요한 곳에 현명하게 쓰자. 이것도 중요하네요. 그리고 또 하나, 요즘 이런 정부 지원금 지급 시기에 맞춰서 사기도 그렇게 많다고 하던데요. 이건 정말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와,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어르신들 특히 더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스미싱이나 보이스피싱 사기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스미싱, 피싱 사기.
네. 정부나 뭐 카드사 같은 공식 기관에서는요. 절대 전화나 문자로 개인정보, 예를 들어 주민등록번호 전체라든지 카드 비밀번호, 계좌번호, 보안카드 번호 이런 걸 절대로 물어보지 않습니다.
만약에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 안내라든지 지원금 확인하세요 같은 내용의 문자가 오면서 무슨 인터넷 주소, URL 링크가 같이 온다. 이거 절대 함부로 누르시면 안 됩니다.
아, 문자 메시지에 있는 링크 누르면 안 된다.
네, 그거 누르면 악성 코드가 스마트폰에 설치돼서 내 개인정보나 금융정보가 다 빠져나갈 수 있어요. 정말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문자나 전화는 그냥 무시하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직접 공식 홈페이지를 찾아보시거나 카드사나 정부 공식 콜센터 아니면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에 직접 전화해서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절대 먼저 걸려온 전화나 문자에 답하지 마세요. 하나 더. 이 소비 쿠폰 사용 금액에 대해서는 현금 영수증 발행은 되지 않는다는 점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아, 현금 영수증은 안 되는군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민생회복 소비 쿠폰에 대해서 정말 A부터 Z까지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누가 얼마를 받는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또 어떤 방식으로 받는 것이 나에게 유리할지, 어디서 사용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까지 핵심만 명확하게 짚어봤는데요. 오늘 저희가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에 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특히 우리 인생고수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오늘 알려드린 정보 잘 활용하셔서 이번 혜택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또 주변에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널리 알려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이 쿠폰이 정말 어려운 시기에 우리 국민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 보탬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저희 인생고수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요. 이것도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 2025년 기초생활수급 전수조사, 안전하게 더 많이 받으려면 꼭 지켜야 할 5가지에 대해서 아주 심층적으로 다룰 예정이니까요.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 꼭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